고귀한 기사 이벤트 볼게요. 젠장, 망할 주신교의 개 같으니. 나의 마님, 여기는 우리가 막을 테니 어서 도망치십시오. 우리는 암흑신을 따를 것이다. 설령 우리의 생명이 끊어진다 해도 끄악! 말 한 번 오지게 길구먼. 니리샤님, 이 근방은 모두 처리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단을 심판하러 온 것이지 학살하러 온 것은 아닐 터. 이 악마놈들이 우리 말귀를 알아들어야 말이죠. 뭐 여기까지 와서 리리샤님과 사상이니 철학이니 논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우린 악마놈들을 동정할 생각은 없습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저 망할 놈들이 뭔 짓을 할지 누가 압니까? 아무튼 우리는 먼저 다음 목표 지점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니 너무 오래 있지 마십시오. 그대의 넋이 안식의 땅에 도달하길 기원합니다. 니리시아는 희생된 암흑신 교도들의 넋을 기리는 기도를 올린다. 너는 왜 남아있지? 니리시아님은 어째서 이단들을 위해 기도를 올리는지 궁금해서요. 이름이 유카메이즈라고 했던가? 네, 맞습니다. 내 눈엔 이들이 어떻게 보이지? 아, 그게... 괜찮으니 감성이, 감상을 있는 그대로 말하라. 실은 악마로 보이지 않습니다. 저희와 같은 사람으로. 아, 그렇다고 제가 악마에게 동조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내 말이 맞다. 이들은 인간이지. 그러니 적어도 죽은 이들의 넋을 기릴 순 있어. 하지만 이들은 악마라고. 그날 리리샤님은 내 어깨에 부드럽게 손을 올렸다. 슬프고 안타까운 눈빛으로. 그 순간 말 한마디가 눈 깜짝사이에 턱밑까지 차올랐다. 혹시 우리, 우리 이단 신문가는 지금껏 잘못된 일을 하고 있었나요? 하지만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 말을 삼킨 것을 지금은 후회한다. 하지만 이제 물어볼, 수, 물어볼 수조차 없다. 리시아님은 어느 순간 모습을 갖추었고 게이시르 시티 광장에서 다시 만났을 때는 천이백사십팔 년 백삼십사 일 구제공역 게이시르 시티 광장. 그날은 비가 많이 왔다. 리시아님은 눈을 감고 입을 닫고 비를 맞으며 그저 나는 리리시아님을 향해 손을 모았다. 무릎을 꿇고 애도의 마음을 담아 이렇게 말했다. 그대의 넋이 안식의 땅에 도달하길 기원합니다. 천이백육십삼 년 이동할게요.
벤조일과 대화할게요.
내 얘기 좀 들어보게.
흠, 내가 용건이 있나? 아, 역시 이단 신문가 시절과 갭이. 아차차, 니리시안 세피아 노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듣고 싶어요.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군. 니리시안 님이 있었을 때 난 이단 신문관이었네. 그분과 함께 활약한 적도 있지, 있었지. 그때 난 성격이 지금과 많이 달랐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당시 난 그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네. 오히려 추기경 체사레 보르자가 더욱 훌륭한 사람이라 생각했지. 하지만 나와는 달리 많은 사람이 마음속으로 그분을 고귀한 기사라 여기며 경, 경외하고 찬미했어. 그렇게 실질적으로 우리 사이엔 추기경보다 영향력이 더 컸던 분이지. 그래서 니리시안님이 악마로 규정되어 숙청되었을 때 속으로 기뻐했다. 진심, 그때, 그땐 진심으로 추기경에 대항해 마땅히 받은 벌이라고 생각했지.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착각이었지. 니리시안님은 평소 체사레의 방식이 주신교의 대의에 어긋난다고 말씀하시곤 했네. 그것도 체사레 당사자에게 직접 말일세. 만일 니리시안님이 불의에, 불의하게 숙청당하지 않고 체사레의 폭정을 저지할 수 있었다면 더 좋은 미래가 펼쳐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네. 나를 포함한 모든 이단 신문관이 니리시안님의 세상에 동조했다면. 아르카나 퀘스트 장 완료할게요. 천이백사십팔 년 백삼십사 일 구제국령 게이스르시티 추기경 집무실. 비가 오는군. 추기경이 온 뒤로 이 땅의 핀, 핀내가 더욱 진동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얼마나 더 많은 희생을 원하시는 겁니까? 체사레 추기경, 당신의 방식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잘못되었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내 말을 거스르면 그렇게 되는 것이다. 광장에 효수된 이단 신문관 니리시안의 머리, 그것도 네 놈의 작품인가? 그 여자는 전부터 방해됐습니다. 하지만 섣불리 손대긴 어렵더군요. 그래서 어떻게든 제목을 달아주려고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결국 저의 승리로 끝났죠. 몸통 부분은 실험에 쓰라고 이스카리옷에게 넘겨줬습니다. 온갖 고문 탓에 뭔가 상처를 얼룩졌는데도 기뻐하며 받더군요. 아마 이런저런 실험에 쓰인 후 가축의 먹이가 처분, 가축의 먹이로 처분되겠죠.
악취미로군. 그 악취미인 자를 선택하고 뒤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건 두 분이지 않습니까? 건방짐이 하늘을 찌르는군. 우리가 누군 줄 알고 대드는 것이냐. 십삼 암흑신 중 달의 디아블로 그리고 파괴의 유스타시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리리시안 세피아노트, 네 말대로 그 자를 그대로 뒀다면 우리의 계획이나 내 녀석의 목적에 방해가 되었을 테지. 하지만 저 방식은 그녀에겐 어울리지 않는 처우였다. 좀 더 원만한 방식으로 무대에서 내려오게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저에겐 이 방식이 최선입니다. 주신교의 추기경이면서 뒤로는 암흑신 두 분의 힘을 빌리는 것도 같은 맥락이죠. 하지만 다음부터는 두 분의 고견을 경청하도록, 경청토록 하겠습니다. 네 놈이 이 자리에 올라온 것, 그리고 온갖 위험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네 놈 뒤에 있기 때문인 걸 명심해라. 앞으로는 우리의 기대, 우리는 그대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우리, 그대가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 한. 리리샨의 모습은 과거의 우리와 비슷했다. 절대 권력자 아래에 있으면서도 불의에 구하지 않고 맞서려 했다. 그녀가 희생되지 않았다면 그녀의 중심으로 주신교의 반기를 드는 세력을 구축했을지도 모르지. 주신교는 아직 유지되어야 하니 어쩔 수 없는 처사겠지만 지나치게 가혹한 최후로군 그녀에게는. 응? 저길 봐. 웬 여자가 광장에서 기도를 올리고 있군. 리리샨 옆에 함께 있던 이단 신문관이군. 그런가? 리리샨 역시 척살된 이단자들 앞에서 기도를 올렸었지. 그걸 흉내내고 있는 것이로군. 우리도 세계 유지를 위해 신념을 재편했다. 성단의 폭군을 쓰러뜨리려고 우주연봉들을 하나하나 모았던 우리가 이렇게 변한 걸 과거에 우리가 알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건 다시 거론하지 않기로 하지 않았나? 우린 대의를 위해 악인이 되기로 한 몸이다. 이미 까마득히 오랜 옛날부터 몇 번이나 다짐했던 말이지. Act six 마무리 됐어요.